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주교 평신도 모임 대표 이계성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새 제가 이 정치권을 보면은 이재명이는 약 주고 민주당은 병 주고 속으면 안 되죠? 이재명이 막 갖다 던져줍니다. 그리고 뒤에 들은 법을 만들어가지고 옥죄고 있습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우리나라는 미국과 연계를 끊으면 나라가 끝납니다. 지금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고 꼭 한 달이 지났는데 트럼프가 만나자고를 안 씁니다. 그런데 트럼프를 대신해서 국무장관이 한국을 방문하기로 했다가 취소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 아십니까? 이재명이가 바로 미군은 점령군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국무총리 김민석이는 바로 미국 문화원 점령해서 미국 출입금지가 된 인간입니다. 그 조현이라는 지금 외무장관 후보는 전에 뭐라 그랬냐면 대한민국은 자발적인 미국 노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미국 노예입니까? 지금 대통령, 총리, 외무장관이 미국을 반미주의자인데 미국 국무장관이 와서 한국에 할 일이 있겠습니까? 취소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재명이가 아무리 큰 소리 쳐봐도 중국 등에 업고는 바로 주저앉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강한 것 같지만 이재명은 머지않아서 바로 제발등 찍고 주저앉게 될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뭉쳐야 됩니다. 제가 이제 깜짝 놀란 게 제가 요새 이제 매일 이제 그 칼럼은 아니지만 그 언론에 나온 사설에 나온 얘기를 짜집게 해가지고 매일 아침에 하나씩 한 2,500명 보수라는 그 보수 핵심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500명이 2, 3일째에 500명이 수신 거부를 눌렀어요. 왜 누르냐고 물어봤더니 걸릴까 봐 눌렀대요. 이런 인간들은 자살을 해야 됩니다. 자살해요. 목숨 걸고 싸워도 시원찮은데 내가 글 써보낸 게 자기한테 피해가 될까 봐서 수신 거부를 누르는 이게 보수입니다. 이게 보수. 이런 보수가 바로 국민의힘이죠. 국민의힘. 이제 우리는 목숨 걸고 싸워서 정의는 언제든 이긴다 생각합니다. 한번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무기는 국민저항권입니다. 국민저항권을 동원해서 불의와 부정 부패한 이재명 정부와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외치겠습니다. 국민저항권을 발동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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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